그거 알아? 최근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발생한 유심 정보 유출 사고는 이용자들의 유심칩에 저장된 개인정보 일부가 외부로 노출된 사건이야. 유심은 단순히 통신을 연결하는 칩이 아니라 이름, 전화번호, 인증정보 같은 중요한 데이터가 저장돼 있어서 이게 유출되면 그 사람을 사칭하거나 통신 서비스를 악용하는 데 사용될 수 있어. 특히 이번 사고는 통신사 내부 시스템이나 외부 해킹 경로를 통해 일부 유심 관련 데이터가 빠져나간 걸로 추정되고 있어. 일. 사고의 위험성. 가장 큰 문제는 개인정보 악용이야. 유심이 털리면 단순한 스팸 문자 수준을 넘어서 금융사기, 스미싱, 계정 탈취 같은 심각한 범죄에 악용될 수 있거든. 특히 유심 스와핑 같은 수법은 범인이 피해자의 전화번호를 자기 폰으로 옮긴 뒤 인증문자까지 탈취해서 에스엔에스, 은행 앱 비밀번호를 리셋해버릴 수도 있어. 또 유심에는 일부 보안키가 저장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안 위험도 따라붙어. 쉽게 말해 유심 정보 유출은 단순한 번호 유출보다 훨씬 위험해. 이. 이용자가 취할 수 있는 대처 방법. 첫 번째는 바로 본인 명의로 등록된 통신 내역을 점검하는 거야. 혹시 모르게 이상한 기기 변경이나 유심 변경 기록이 있으면 즉시 고객센터에 신고해야 돼. 두 번째는 본인 인증이나 금융 앱에서 이 단계 인증을 강화하는 거야. 예를 들면 문자 인증만 쓰지 말고 오티피 일회용 비밀번호나 생체 인증을 꼭 설정해야 해. 세 번째는 통신사의 유심 잠금 피아이엔 설정을 요청하거나 스스로 설정하는 것도 방법이야. 유심에 비밀번호를 걸어두면 폰을 꺼내 유심만 갈아 끼워도 바로 못 쓰게 막을 수 있거든. 삼. 통신사가 해야 할 대처 방법. SKT 같은 통신사는 이번 사고를 단순 사과로 넘기면 안 되고 유심 보안 강화 조치를 즉각 시행해야 돼. 예를 들면 유심 교체나 기기 변경 시 기존보다 훨씬 까다로운 본인 인증 절차를 도입해야 하고 이용자에게 실시간 알림을 보내야 해. 그리고 유심칩 자체 암호화 기능도 강화해야 해. 만약 고객 정보가 유출됐으면 피해 가능성 있는 고객에게는 무조건 선제적 대응을 해야지. 사고는 났는데 피해는 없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안 돼. 한줄평. 디지털 시대엔 작은 칩 하나가 내 인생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